예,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천십팔 년 사월, 오늘 벌써 사월 십사일 토요일 이른 아침입니다. 지금 저는 잠깐 방, 방금 일어나서 어, 창가에 먼 곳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아직 그 해는 뜨지 않았지만은 흐린 날씨에 아침이 이제 어, 밝아오는 그러한 시간에 예, 일어나자마자 창가에 앉아 오직 마음속 깊은 곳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기대하며 기다리며 우리 성령님 의지하고 오늘 이, 이, 이 간밤에도 어, 깊게 편안하게 피곤하지만 푹 자고 방금 일어나자마자 창밖에서 어, 밖을 내다보면서 어, 이 찬양 한 곡을 우리 주 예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. 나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얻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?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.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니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?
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다시 오십니다. 여러분 모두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로 깨어있어 우리 주 예수님 안에서 삶의 아름다운 열매, 온유와 겸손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이 땅에서 산 순교자로 광야에 나와 오직 주님을 증거하며 경배 찬양하다가 마지막 나팔 순식간에 변화하여 영광의 주님 공중에서 만나는 최고의 승자들이 되시기를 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찬송을 통해서 우리 주께 영광을 돌리며 여러분 모두 함께 저와 여러분 모두 이 주님을 영광 중에 만나는 최고의 이기는 일곱 교회의 승자들이 되시기를 지금도 살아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.